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에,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음, 이거는 어제 야상으로 상차한 거. 성남 가는 건데, 강관, 그 다음에 뭐 파형강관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요거는 파형강관. 이게 뭐 사백오십 밀리미터나 직경. 그래갖고, 뭐 물건은 간단합니다. 요 관 요 하나고, 지금 원래는 뭐 적재함 위에다가 물건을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요거는 뭐 요렇게 상차를 해야 하차할 때 좀 편하대요. 어, 그래갖고 굳이 뒷문 개방을 안 하고 문을 닫은 상태에서 지금 상차를 했어요. 그래갖고 혹시 몰라갖고 어, 요 뒷문 닫는데 단프라 박스 하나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이제 문짝 그 휘, 휘지 말라고 사용할 때 쓰는 그 봉 그건데, 그거도 이제 뒤에 좀 하나 대줘갖고, 어, 여기는 고무판 하나 대주고, 그리고 뭐 이제 결박은 지금 뭐 문을 닫고서 뒷문을 닫고서 지금 물건을 실었기 때문에 그냥 로프 한 바퀴 감아서 꽈서 문 위로, 어, 저 앞에도 똑같이 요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요거 확인띠, 네오자석으로 된 거 확인띠, 예, 요거 이렇게 달아주고, 요것도 지금 세 번째네요. 세 번째, 네 번째인가? 음. 잊어먹어갖고 또 사고 또 사고 <laughs> 해서 요렇게 결박하고 갑니다. 일단은 성남에 물건 하차하고 태전동, 광주 태전 졸음쉼터 쪽으로 이동할 예정이에요. 일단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에, 성남에 물건 하차하고 태전 졸음쉼터 와갖고 한 시간 한 삼십 분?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되겠나봐요. 예, 대기하다가 막 하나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 광주 초월에서 안성 일죽 갑니다. 품목은 철제함이래요. 음, 그래갖고 지금 픽업거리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 킬로미터 이십오 분. 물건은 간단할 걸로 생각됩니다. 아무튼 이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볼게요. 광주 초월에서 안성 일죽 철제함, 이거 배전함이네요. 배전함. 음.
배전함 총 아홉 개, 예, 아홉 개 상차했고, 지금 두 개씩 네 개, 그 다음 맨 뒤에 하나 이렇게 상차했고, 어, 로프는 <clears throat> 지금 팔 미터짜리 네 개, 그 다음에 육 미터짜리 뒤에 하나, 그리고 요 아이볼트 있죠? 예, 아이볼트 요 뒤쪽으로 해서 어, 고리를 사용했어요. 예, 고리 요거 사용해서 이렇게 안뜻이, 예, 안뜻이 했어요. 그냥 이거는 뭐 굳이 고리 사용 안 하고 그냥 좌우로 쳐도 뭐 움직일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근데 저는 그냥 어차피 뭐 차에 달려있는 장비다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결박하고 갑니다. 이렇게 뭐 뒤로만 밀리지만 않으면 되니까. 음, 일단 출발할게요. 광주 초월에서 안성 일죽 배전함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삼십칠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오십 분 나오네요. 배전함 요것도 뭐 그냥 철로다가 만든 것도 있고, 요거는 지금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어, 그래갖고 요 스테인리스로 만든 제품은 아무래도 철 재질보다는 조금 강도가 약하다고 봅니다. 그래갖고 이런 거는 어, 결박할 때, 어, 로프 텐션을 이쪽 상차지 직원한테 좀 물어봐 가면서 이렇게 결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거는 뭐 건설자재처럼 뭐 강한 힘으로, 너무 강한 힘으로 당기면은 뭐 물건이 손상될 수도 있고 뭐 그럴 것 같네요. 음, 이런 거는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고, 혹시나 뭐 이제 배전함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뭐 이쪽, 어, 제품 끝단 쪽에 뭐 이렇게 바가 안 닿게, 로프가 안 닿게 이렇게 결박해 달라고 주문하는 데도 있는데, 그렇게 주문이 들어오면 뭐 박스나 아니면 뭐 단프라 박스, 어, 이런 거를 이제 개 갖고, 어, 결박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은 아주 가볍고 좋네요. 음, 지금 곤지암 나이키 앞인데, 아, 저거 신호 한번 받으려면 지금 몇 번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차가 많아요. 음. 일이 어제는 조금 반짝했었는데, 뭐 오늘은 썩 이렇게 좋은 상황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존나 많아. 어쨌든 뭐 가야죠. 더군다나 오늘은 지금 오월 달에 마지막 날이라 일이 썩 좋은 상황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어, 가서 뭐 하차하고 장착 하나 더 할 수 있으면 좋고, 뭐 이제 한 두 시 넘어가면 또 이제 야상 모드로 돌입을 해야 되겠죠. 음, 대기를 또 얼마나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안성 일주개 물건 하차하고 대기 다섯 시간 했습니다. 오늘은 <laughs> 대기 다섯 시간 하고 지금 야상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 안성 대덕에서 서울 동대문 갑니다. 품목은 와이어메쉬 삼 점 오 톤 배차예요. 어, 지금 양은 조금 되는데 중량 삼 점 오 톤 돼 있고, 음, 뭐 큰 문제는 없어서 갑니다. 음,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안성 대덕에서 서울 동대문 와이어메쉬 물건 상차 끝내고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총 세 다발 해갖고 밑에 두 다발 깔고 위에 이 단치기로 한 다발 올리고 어, 이렇게 상차했고, 요거는 뭐 총 무게 삼 점 오 톤 얘기하는데 뭐 그 정도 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뭐 그렇게 계산하면 지금 아마도 다발당 한 일 톤 백에서 일 톤 이백 정도 중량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뭐 상차는 이런 식으로 어 밑에 두 개 깔고 위에 이제 이 단치기를 했는데 앞에를 약간 공간을 띄워줬어요. 어, 이렇게 해야지 이제 뭐 앞짐이 되면 어, 승차감이 안 좋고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다 보니까 앞에 공간을 조금 띄워서 어, 이렇게 띄워서 상차했고, 지금 보면 웬만하면 요 밴딩돼 있는 라인 있죠. 어, 요 철 밴딩돼 있는 라인으로 어, 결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여기 앞에는 조금 어, 요 라인이 맞지 않아 갖고 그냥 그 옆에다가 했는데, 웬만하면 요 밴딩돼 있는 라인에다가 로프를 던져서 최대한 강한 힘으로, 어, 요거는 뭐 건설자재, 뭐 가설재 요런 종류 제품 결박하듯이 강하게 결박하면 돼요. 어, 이거는 뭐 로프 텐션이고 뭐가 없어요. 어, 무조건 세게 매야 돼요. 이거 뭐 어차피 이거 물건 휘든 안 휘든 간에 어쨌든 이건 강하게 결박을 해야 안 넘어갑니다. 가뜩이나 이제 짐이 좀 꿀렁꿀렁 돼갖고, 그래갖고 지금 이제 앞뒤로 장바도 하나 쳤어요. 이게 워낙에 어 제품이 이렇게 저 차량 이동하다 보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롤링을 탄다 그러나? 어 그래갖고 지금 뒷문 개방을 하지 않았는데도 앞뒤로 어 장바 하나, 어 갖고 저 앞쪽에는 수동 깔깔이, 예, 수동 깔깔이 걸어갖고 이렇게 뒤로 해서 여기 고정 부착바, 어, 이렇게 사용해서 이렇게 결박 마무리 짓고 갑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안성 대덕에서 서울 동대문 와이어메쉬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팔십육 킬로미터. 요거는 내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차이고요. 어, 와이어메쉬 요거는 뭐 지금 삼 점 오 톤 배차로 잡은 건데 중량은 많이 안 나가는 편입니다. 에, 이게 삼 점 오 톤 배차로 잡으면 심하면 뭐 한 사 톤 칠팔백에서 오 톤까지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중량이. 예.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다발이 뭐 네 다발에다가 뒤에 뭐 한 반 다발 정도를 세워서 상차를 한다던가, 어, 뭐 그렇게 상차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많지는 않지만. 근데 이 워낙에 이거 짐 자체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짐을 싣고 달리다 보면 좀 꿀렁꿀렁 돼요. 예. 그래갖고 별로 선호하는 짐은 아니에요. 예, 저도 그닥 선호하는 짐은 아닌데 지금 워낙에 일이 없다 보니까 어, 뭐 어쩔 수 없죠. 가야죠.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음, 그래갖고 뭐 이렇게 물건 상차하고 갑니다. 이게 지금 내일 동대문 그 삼성물산 현장인데, 여기는 뭐 유튜브로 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 교육받은 내용을 캡처해서 담당자한테 또 문자로 전송도 해줘야 되고 뭐 좀 번거롭긴 해요. 예, 워낙에 이제 뭐 안전 이런 게 조금 삼성 쪽이라 어, 조금 빡세죠. 딴 데보단. 예, 빡세갖고 그런 부분도 좀 있고, 아무래도 이거 하차하는 것도 시간이 조금 소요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절차가 좀 있어요, 그 안에. 그래갖고 뭐 별로 그닥 삼성 현장 이런데 좋아하진 않는데, 어, 지금 뭐 차가운, 차가운 밥, 더운 밥 가릴 처지는 안 되다 보니까 음, 뭐 어쩔 수 없이 가네요. 아, 그리고 오늘은 뭐 수요일, 이제 잔업 없는 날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일 물동량 자체가 좀 적었어요. 예, 그래갖고 아까 피크 때는 뭐 팔백 건대, 오더량이 팔백 건대 정도 올라갔고, 그 이후로 이제 오후에 뭐 한 한 시? 뭐 이렇게 넘어가니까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어, 일 양 자체가. 아까, 아까 조금 아쉬워, 아쉬워도, 어, 다른 걸 자꾸 일찍 일을 마무리 졌어야 되는 건데, 좀 미련하게 일했죠, 오늘. 음, 뭐, 아까 열한 시에 짐 내리고 당착은 뭐 거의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안 나올 정도로 어, 일이 뭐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됐는데, 뭐 늘상 뭐 잘 된다는, 잘만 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laughs> 아, 그리고 요거 와이어메쉬, 요게 이제 간혹, 요거는 지금 이제 비무관 제품이에요. 비무관 제품인데 간혹 가다가 뭐 갑바를 쳐달라 뭐 이렇게 헛소리 하는 데도 있어요. 예. 그건 진짜 헛소리라고 얘기하는 게, 이거 지금 보다시피 물건이 사방팔방 다 삐죽삐죽하고 한데 요거 갑바 치면 갑바가 멀쩡할 수가 없겠죠. 음, 갑바 아주 그냥 너덜너덜해집니다. 예. 이거는 뭐 갑바 쳐주세요 그러면 그냥 물건 상차한 데다가 내리고 나오는 게 맞아요. 이거. 음, 뭐 갑바까지 쳐가면서 뭐 이렇게 상차할 수 있는 물건은 안 돼요. 음.
아무튼 그렇고, 아, 오늘 날씨도 상당히 덥고, 아, 일하기도 쉬운 날씨는 아니었습니다. 음. 아무튼 뭐 그래서 꾸역꾸역 오늘 뭐 당착 하나 야상 하나 해서 퇴근해 보네요. 음, 지금 시간 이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막 지나갑니다. 음. 아이고, 아무튼 뭐 이렇게 날도 덥고 일하기도 힘든데 일들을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예, 퇴근들 하셔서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편안한 휴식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